안녕하세요. 삼성증권 헬스케어 애널리스트 서근희입니다. 오늘은 코로나십구와 그리고 헬스케어 업종에 대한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근 육 개월간 지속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를 겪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점, 언제 코로나십구가 끝날까요? 전문가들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는 백신이 나온다 하더라도 종식이 불가능할 거라고요. 마치 독감 바이러스처럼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도 인류와 함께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도 코로나십구는 독감보다 훨씬 더 감염도 잘 되고 치사율도 높은 편입니다. 감염병이 전파되는 속도를 저희가 보통 재생산 지수로 나타내는데 이 코로나십구 재생산 지수는 독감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이 재생산 지수를 낮추기 위해서는 인위적인 개입이 필요한데요. 이와 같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해결하기 위해서 현재 헬스케어 업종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주식시장도 변동성이 나타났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치료제와 백신을 개발하는 업체들에 대해서 관심도 굉장히 높아졌는데요. 국내에서도 코로나십구를 취급하는 업체들의 주가가 연초 대비해서 몇 배씩 올랐습니다. 이와 같은 현상은 나스닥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났습니다. 그림을 보시면은 모더나, 바이오엔텍, 노바백스와 같이 코로나십구 백신을 개발하는 업체들이 삼월 이후 주가가 급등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는 코로나십구를 당장 종식시킬 수 있을 치료제나 백신을 요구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코로나십구 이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 기대감, 그 기대감을 가질 수 있을 정도 수준의 임상 결과만이 나와준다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코로나십구도 독감과 같이 인간이 통제 가능한 수준의 바이러스가 되려면은 두 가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타미플루와 같은 코로나십구 치료제고요. 두 번째는 독감 백신과 같은 코로나십구 백신일 것입니다. 이천십사 년 코크란 연합이 영국 의학 저널에 보고한 바에 따르면 독감 치료제인 타미플루를 성인이 섭취했을 때 증상이 지속되는 시간이 칠 일에서 고작 육 점 삼 일로 단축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미비한 효과뿐만 아니라 부작용 논란에도 불구하고 사실 카-, 타미플루는 여전히 광범위하게, 어, 투약이 되고 있습니다.
길리어드 사이언스의 렘데시비르도 사실 이런 논란이 있었는데요. 그림을 보시면은 렘데시비르의 임상 결과입니다. 렘데시비르를 투약받은 환자군은 투약받지 않은 환자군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 정도 개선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물론 치사율도 낮아졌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기대했던 만큼의 드라마틱한 효과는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렘데시비르 수준만큼의 임상 결과를 가지더라도 업계에서는 치료 효과가 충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렘데시비르를 포함한 코로나십구 치료제들이 여러 국가에서 긴급 사용 승인을 받음으로써 굉장히 광범위하게 사용이 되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전 세계적으로 치사율도 점차 안정적으로 낮아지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것은 코로나십구를 감염을 막기 위한 노력이 필요한데요. 중요한 부분은 바로 코로나십구에 대한 백신 개발일 것입니다. 현재 더블유에이치오에 따르면은 코로나십구 백신 후보 물질 서른일곱 개가 인체 대상으로 하는 임상에 들어가 있습니다. 올해도 벌써 임상 삼 상 중인 백신들이 다섯 개 정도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아스트라제네카 옥스퍼드, 그리고 파이자와 바이오엔텍, 모더나, 노바백스, 존슨앤존슨 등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가장 앞서 있는 아스트라제네카의 경우에는 최근에 임상 삼 상에서 부작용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기대했던 바이오엔텍, 파이자의 임상에서도 부작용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정부는 미국 대선 전에 이 코로나십구 백신에 대해 가지고 긴급 사용 승인을 해줄 의지를 내비치고 있습니다. 최근 트럼프 정부는 몇 주 안에 미국 최초로 코로나십구 백신에 대해서, 어, 승인을 해줄 것으로 언급을 했으며 대표적인 기업으로는 파이자, 바이오엔텍을 꼽고 있습니다. 임상 삼 상의 중간 분석만 끝나면은 이 시월 내로는 긴급 사용 승인이 가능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여기서의 반전은 중국의 시노팜이라는 회사에 있습니다. 중국의 시노팜은 아랍에미리트에서 임상 삼 상을 마무리를 했고요. 아랍에미리트에서도 이 시노팜의 백신에 대해서 긴급 사용 승인을 내줬습니다. 최근 언론 보도에 따르면은 국내 식약처에서도 해당되는 백신에 대해서 검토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코로나십구 백신 개발이 백 퍼센트 성공할 것이라고는 확신하지 못합니다. 다만 초기 코로나십구 백신은 물론 효과가 좀 부족할 수도 있, 있습니다. 하지만 심각한 수준의 부작용만 없다면은 사실상 효과가 미미하다 할지라도 있는 것보다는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것이 훨씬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은 빠르면은 연말 또는 내년 초에는 미국이랑 유럽에서의 긴급 사용 승인을 받아 내년 상반기부터는 일반인들한테 접종이 가능할 것입니다. 칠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이 코로나십구 백신을 맞아야지 집단 면역과 같은 효과가 나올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 시기는 내년 하반기부터 본격화될 것입니다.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사실 헬스케어 업종 주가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게 바로 이 미국 대선인데요. 민주당과 공화당 같은 경우는 국민들의 마음을 싸, 사기 위해서 이 미국 내에서의 의약품 가격을 떨어뜨리기 위한 여러 가지 정책적인 공약을 제시를 합니다. 그 때문에 미국 내에서 제약사와 보험회사의 주가가 미국 대선 전후로 해서 부진한 흐름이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이번 미국 대선은 좀 다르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 미국 내에서의 약가 인하 이슈가 논의가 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아시다시피 코로나십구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서 제약사들이 주도해서 코로나십구 치료제와 개-, 백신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정치권에서는 이 약가 인하를 통해서 이 제약사들에 대해서 압박을 공격적으로 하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은 이 최근에 지지율 하락으로 인해서 약가 인하 이슈와 같은 카드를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미-, 특히 미국 내에서의 의약품 가격을 떨어뜨리기 위해 국제의약품 가격의 인덱스를 언급을 하면서 말입니다. 이에 대해서 화이자의 씨이오인 알버트 불라도 잠재적인 코로나십구 치료제 백신을 개발하기 위해, 개발하는데 이 제약사에 온 집중을 해야 되는데 약가 인하를 제기하는 것만으로도 이 엄청난 파괴를 초래하는 것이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이와 같이 제약사의 눈치를 보는 팬데믹한 상황에서 약가 인하와 같은 정치적인 공약은 자칫 국민의 목숨을 담보로 하는, 하기 때문에 정치권에서는 이 코로나십구 이슈가 지속되는 이상은 제약사의 눈치를 봐야 하기 때문에 이번 미국 대선에서는 이 헬스케어 업종의 약가 인하 이슈는 크게 논란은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글로벌 헬스케어 업종은 앞으로 크게 두 산을 넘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코로나십구 백신 개발 성공일 거고요. 두 번째는 미국 대선일 것입니다. 어, 이번 미국 대선에서 부각될 수 있는 약가 인하 이슈는 뜻하지 않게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잠재워지면서 어, 오히려 헬스케어 업종에는 좀 긍정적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미국 헬스케어 업종은 코로나십구 이후에 주가가 정상화되었지만 과열되는 양상은 나타나진 않았습니다. 반면에 한국 헬스케어 업종은 미국과는 다르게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크게 세 가지를 꼽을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코로나십구 진단 시장에 한국 업체들이 선제적으로 진출을 한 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위탁 생산 수요가 몰린 점. 그리고 세 번째로는 렘데시비르 이후에 더 좋은 치료제가 한국 바이오 업체 또는 제약사들이 개발할 수 있겠다라는 그 기대감이 현재 한국 업종에 반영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이 나오게 된다면은 과연 한국 헬스케어 업종은 어떻게 될까요?
이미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치료제, 백신 개발 업체에 대한 관심들이 주가에 선반영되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을 대상으로 할 수 있는 신약을 개발함으로써 이 블록버스터급의 약물이 한국 업체가 소유할 수 있다라는 그 기대감이 바로 주가에 선반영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코로나십구 백신, 특히 좋은 코로나십구 백신이 나오게 된다면은 과열되었던 시장은 점차 안정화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코로나십구와 관련이 없거나 또는 코로나십구 백신 개발 이후에도 영향을 받지 않는 기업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최근에도 씨디 사십칠이나 아니면은 에이디씨와 같은 항암제에서 블록버스터급의 빅딜이 일어난 만큼 이런 해당되는 항암제를 보유하고 있는 업체에 대해서도 주목을 해야 되고요. 다양한 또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바이오 기업들의 아이피오가 이어지는 만큼 새로운 또 신규 사업에 가지고 신규 사업을 하고 있는 바이오 기업에 대해서도 주목을 해야 됩니다. 하반기 아이피오 예정인 또는 이미 아이피오 된 바이오 기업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디악 바이오사이언스입니다. 플랫폼 기술이 중요합니다. 최근 에이디씨 플랫폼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는 바이오 업체들의 빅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에이디씨를 이어나갈 만 차세대 플랫폼 기술은 뭐가 될까요? 저는 엑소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엑소좀은 세포 간 물질 전달을 위해서 세포에서 내보내는 아주 작은 키 크기의 소낭인데요. 원래 저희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약물 전달 시스템에서는 lipid nanoparticle, 나노지질 입자라는 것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엑소좀은 이 나노지질 입자보다 훨씬 더 안정적이기 때문에 향후 차세대 약물 전달 시스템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곧 상장 예정인 코디악 바이오사이언스는 매사추세츠 캠브리지에 소재를 하고 있는 바이오텍입니다. 이 엑소좀 기반으로 해서 플랫폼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고요. STING agonist를 포함하고 있는 엑소스팅, 그리고 인터류킨 십이를 보유하고 있는 엑소 인터류킨 십이를 가지고 현재 항암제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기업은 피엠브이 파마슈티컬입니다. 항암제 개발에 있어가지고 가장 어려운 분야가 바로 피오십삼입니다. 사실 피오십삼 돌연변이를 가지고 있는 암 환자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 피오십삼에 접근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진 회사가 전무한 상황입니다. 피오십삼은 저희 몸 안에서 암세포를 제거해주는 역할을 하는 단백질입니다. 만약에 이 피오십삼에 돌연변이가 생기게 되면은 이 피오십삼이 정상적으로 기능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몸 안에서 암세포가 자라게 됩니다. 이 피오십삼을 정복할 수 있는 바이오 기업이 향후 블록버스터급의 항암제를 보유한, 보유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하반기에 상장 예정인, 아, 하반기에 이미 상장된 피엠브이 파마슈티컬은 피오십삼 돌연변이를 타겟팅하는 저분자 합성 의약품을 파이프라인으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해당되는 파이프라인은 피오십삼의 돌연변이를 구조적으로 보완을 해서 피오십삼을 정상적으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여기까지 삼성증권 헬스케어 애널리스트가 코로나십구 백신과 헬스, 헬스케어 업종에 대해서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재밌게 잘 들으셨습니까? 계속 이 올라온 글들을 보니까 저희 서 박사님 떠신다고, <laughs> 예, 귀여우시다고, 예, 이런, 이런 얘기들 많이 올라왔는데, 사실 오시기 전에 우황청심환까지 드셨는데 원래 엄청나게 당당하셔가지고 야, 어떻게 이렇게 말을 잘하냐 이래서 뭐 저처럼 애널리스트 이십 년 한 사람도 깜짝 놀랄 정도로 정말 엄청난 언변이 있으신 분인데, 아무래도 오늘 이렇게 수많은 스태프들 앞에서 그 관객 없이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시다 보니까 조금 떨리는 부분이 있으셨나 봅니다. 여러분들께서 조금 양해의 말씀을, 아, 양해 말씀 부탁드릴게요. 또 어제 너무 중요한 뉴스가 나와서 더 떠신 거 아닌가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저희 셀트리온 그룹이 다 합병이 된다라고 하면서 어제도 수많은 기관 투자가들에게 도대체 이 백그라운드가 어떻게 된 것이냐, 이제 뭐 이런 이제 팩트 체크, 뭐 이제 진짜 그게 사실이냐 아니냐, 이제 그 정도에 대해서 아마 문의들이 조금 왔었었던 것 같은데요. 오늘 그렇지 않아도 질문이 하나 좀 올라왔던 것 같아요. 그 에이치지비님이 올리셨네요. 예, 어제 셀트리온 그룹에서 합병 공시가 나왔습니다. 향후 셀트리온의 합병이 한국 제약 바이오 업종에 어떤 식의 영향을 미칠 건지 이제 뭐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좀 물어보셨는데요. 저도 사실 어제 이 뉴스 보고 정말 깜짝 놀라서 어제 저녁에 저희가 계속 리허설하면서 이게 진짜 사실이냐 뭐 이래서 저희들끼리도 얘기를 좀 많이 했었었는데요. 어떻습니까? 이게 지금 어떤 식의 방향으로 셀트리온의 그 합병이 진행이 되는 것이죠?
일단 공시를 보시면은 어, 서정진 회장님의 셀트리온 헬스케어 지분을 현물 출자를 해서 셀트리온 헬스케어 홀딩스를 설립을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셀트리온 홀딩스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홀딩스를 합병을 추진을 하는데 기간을 보시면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그 이후에는 합병 홀딩스 기준으로 해서 이 자회사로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이 있을 건데요. 뭐 향후에는 이 삼 사에 대해서도 합병도 추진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공시에 따르면은 이 삼 사의 합병을 통해서, 어, 이 회계상으로의 공, 어, 그 투명성, 그 다음에 재고 관리에 있어서의 효율화 등을 일단은, 어, 정리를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한국에서도 이 저기 삼성 바이오로직스 시가총액이 엄청나게 크죠. 이제 육십 조가 넘어가는데 그것 정도의 엄청나게 큰 예, 회사가 다시 한번 나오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러다 보면 한국의 바이오 섹터 전반적인 이 영향이 조금 있을 것 같은데 뭐 그런 쪽에는 어떤 영향이 좀 있을까요?
일단 국내 헬스케어 업종에서는 이 정도 대규모의 합병은 처음인 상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관심이 이 바이오 업종에 몰릴 수밖에 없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특히 수급상으로도 헬스케어 업종에 몰릴 수밖에 없고요. 그에 따라서 다른 바이오 업종에서도 엣지를 주기 위해서 사실상 관심이 높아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헬스케어 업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저희 이제 두 번째 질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한국 바이오 주식들 대비해서 한국 바이오 주식들은 사실 한국 시장에서 엄청나게 오랫동안 주도주 역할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바이오 주식 빼면 저희 동학개미들 정말 심심할 정도인데요. 이 그런 좀 좋은 기억을 안고 해외 주식의 바이오를 투자하신 분들은 사실은 그렇게까지 큰 재미를 잘 못 보셨던 것 같아요. 심지어 그 미국의 대형 제약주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소위 한국에서 말하는 한국전력과 같은 방어주적인 역할을 하고 있을 정도의 모습입니다. 이 한국 바이오주를 대비해서 이 글로벌 바이오주들이 전반적으로 좀 언더퍼폼을 했었던 이유가 뭘까요? 저희 서근희 박사님이 작년 사월이었나요? 오월이었나요? 그때 뉴욕에도 가셔가지고 글로벌 바이오 회사들을 한번 쭉 다 만나고 오시지 않으셨습니까? 예, 그때 받으셨던 느낌 좀 어떠셨습니까?
일단 어, 바이오 종목에 대해서 저희가 valuation 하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일, 바이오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많이 사용하는 게 디씨에프 valuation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사실 현재 단계에서는 임상 중이기 때문에 수익을 창출을 하기는 어렵고요. 향후 미래에 있어서의 수익성을 어, 할인을 해가지고 현재 가치를 산출을 하게 됩니다. 이때 이제 많이 반영을 하는 게 임상에 대한 성공 확률인데요. 보통 임상에 대한 성공 확률은 임상에 대해 가지고 트랙 레코드가 잘 쌓여 있어야지 굉장히 정교하게 확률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미 어, 이십 년에서 삼십 년 사이, 사이에 이 임상과 관련해 가지고 성공 확률이 굉장히 잘 트랙 레코드가 잘 쌓여 있는 상황이고요. 네이처 바이오테크놀로지라고 하는 논문을 참조를 하게 되면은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clinical trial에 등록되어 있는 이 신약들의 임상에 대한 성공 확률들이 다 약물별 그리고 질환별로 다 구해져 있습니다. 그걸 기반으로 해서 보통 미국에 있는 바이오텍들이 가지고 있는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신약에 대해서 가치를 평가하는 반면에 사실 한국 바이오 같은 경우는 지난 어, 신약 개발의 역사를 보더라도 미국보다는 좀 짧은 편이기도 하고요. 어, 한국에서는 사실 미국보다는 이 신약에 대해서 허가받은 개수가 굉장히 적은 편입니다.
어, 미국에서의 허가받은 신약 개수는 대략적으로 한 뭐 팔백 개, 구백 개 이상 되는 걸로 일단 추정이 되고 있고요. 반면에 한국은 천구백구십육 년 이후로 해서 대략적으로 한 서른 개 정도의 신약이 허가를 받은 상황이에요. 그만큼 경험이 적은 편이기 때문에 여기서 기반된 임상과 관련되어 있는 성공 확률에 대한 트랙 레코드도 적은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국 바이오에 대해서 바이오가 보유하고 있는 이 신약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valuation이 미국보다는 확실히 지금 상황에선 정교하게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라고 생각은 하고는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미국은 너무 오랫동안의 역사가 있다 보니 대략적으로 임상 삼 상, 이 상 뭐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서 나오는 확률이 이 valuation에 정확하게 반영이 되는 반면에 한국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그런 식의 역사가 조금 일천하다 보니 아무래도 이 꿈과 관련된 그런 프리미엄이 조금 더 붙는 게 아니냐 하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고요. 또 이제 제가 해외 주식을 분석을 하다 보니 뭐 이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에는 그 성장하는 섹터라든지 성장하는 종목이 그렇게까지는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물론 한국에도 좋은 주식들 많이 있지만 그런 식의 종목들을 고성장주를 찾기가 그렇게까지 쉽지는 않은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굳이 바이오주가 아니더라도 성장을 하는 종목들이 정말 너무나도 많습니다. 예, 저희 삼성증권 유튜브에 들어오셔서 한번 종목들을 보시면 정말로 재밌는 시-, 성장하는 그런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굳이 바이오주가 아니더라도 다른 고성장주의 multiple이 주어지다 보니 바이오주에 가는 프리미엄이 상대적으로 조금 적은 거 아닌가, 이제 이렇게는 좀 생각이 되네요. 저희 세 번째 질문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이 백신은 사실상 안정성이 상당히 중요한데 아스트라제네카나 화이자의 임상 삼 상에서의 부작용 문제로 인해서 백신이 연내 허가받지 못할 가능성도 올라간 거 아닐까요? 만약에 미국 식약청 에프디에이에서 코로나 나인틴 백신에 대한 허가 규제가 강화된다면 아까 전에 잠깐 말씀해 주실 때는, 어, 연내 안에 적어도 한 개 정도의 코로나 백신은 말-, 만들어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혹시 좀 delay 될 가능성이 있을까요? 어, delay 될 가능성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미국 정부가 사실 대선 전에 이 코로나십구 백신에 대해서 긴급 사용 승인을 해주려고 하고 있고요. 하지만 임상 결과를 볼 수 있는 타이밍이 사실상 미국 대선 전에는 좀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어, 임상 삼 상은 아시다시피 삼만 명, 사만 명 대규모의 이제 환자, 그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뤄지고 있고요. 그에 대해 가지고 완전한 데이터가 나오기에는 시간이 다소 소요가 됩니다. 하지만 대선 전에 이 임상 삼 상에 대해서 풀 데이터를 볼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아마 중간 정도의 결과를 분석함으로써 어, 효능이라든지 안정성에 대해서 입증을 한 뒤에 긴급 사용 승인을 내주려고 하고 있고요. 하지만 에프디에이 입장에서는 사실상 중간 분석만으로는 이 안정성에 대해서 입증하기에는 불완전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임상 삼 상이 완전히 끝나는 시점에서 이 에프디에이가 임상 결과를 분석을 해서 좀 최종적으로 긴급 사용 승인을 내줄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는 뭐 미국 정부나 에프디에이 사이에서의 이
코로나십구 백신의 입장이 좀 애매하긴 하지만 일단은 시월 달에 어, 미국 정부에서는 어, 긴급 사용 승인을 해준다 하는 만큼 사실 시월 달에 이게 승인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잘 좀 팔로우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아시다시피 백신이라는 것은 사실상 예방 목적으로 저희가 맞는 거기 때문에 이 백신을 맞아서 한 명이라도 사망을 하는 사례가 나타나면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프디에이와 같은 규제 기관에서는 사실상 안전성에 훨씬 더 초점을 맞춰서 볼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타임토골리님 그리고 응응응님, 예, 이 두 분이 같이 좀 보내주신 내용인데요. 사실 저도 개인적으로 저희 이 동학개미 분들, <laughs> 저희 개인 투자가 분들께 한번 좀 그 말씀드리고 싶은 질문을 한번 해주셨네요. 뭐냐면 바이오주는 실제 효과나 부작용이 크다 보니까 이 투자 리스크가 좀 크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저희 개미 투자자들이 주의해야 할 내용은 어떤 게 있는지 이렇게 좀, 좀 질문을 하셨는데요. 어떻습니까? 저희 바이오 애널리스트가 보실 때 뭐 저희가 어떤 거를 좀 더 공부를 해야지 알 수가 있을까요? 솔직히 지금 말씀하신 내용 저는 무슨 얘기인지 잘 이해를 못하고 있는데요. <laughs> 예, 그 어떤 거를 제가 좀 더 공부하면 저도 바이오 지식을 좀 쌓을 수 있을까요?
어, 임상과 관련된 실패는 크게 두 가지에서 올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효능과 안전성에서의 입증이 어려운 점, 그리고 두 번째는 경쟁 약물 대비 효능이 부족한 점에서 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임상을 하는 제약사 입장에서는 임상 일 상, 이 상, 삼 상을 할 때 이 약물을 반드시 런칭을 시키겠다라고 하는 그 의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이사이에서도 사실 임상 삼 상에 들어가게 되면은 대규모의 환자 대상으로 임상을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알앤디 비용을 많이 써야 하는 리스크를 가져야 됩니다. 그거를 줄이기 위해서는 임상 일 상, 이 상에서 이 제약사 입장에서도 확실히 효능이나 안정성이 입증이 되지 않으면은 사실상 삼 상까지는 진행을 하진 않고요. 그 중간중간에 검토하는 것도 이 제약사 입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투자자도 동일해요. 투자자도 이 제약사가 임상 일 상 결과, 이 상 결과를 발표를 했을 때 이 약이 정말로 안전한지 효능이 있는지에 대해서 일단 저희가 피드백을 받아야 되고요. 그거와 더불어서 이 투자하고 있는 회사의 경쟁 회사의 파이프라인들도 사실 잘 파악을 해야 됩니다. 사실 회사별로 경쟁 회사들이 다 다를 거고요. 그 경쟁 회사들의 임상 결과와 내가 투자하고 있는 회사의 임상 결과를 분석을 해서 이 약이 정말로 상업적인 어, 가치가 있는지에 대해서도 사실 평가를 해야지 이 바이오 투자하는 데 있어서의 리스크를 좀 최소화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저희 서근희 박사님께서 이런 방식으로 바이오 주식을 투자하고, 아, 저기 추천하고 계시다. 이제 이런 식의 말씀입니다. 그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이 바이오, 아, 그 백신이 만약에 개발이 되면 이 진단 시약은 이제 필요가 없을 것이다 라는 얘기들도 좀 많이 있는데요. 어떻습니까? 이 백신이 정말 개발이 되면 저희는 다들 항체가 있기 때문에 이제 진단 시약 같은 것은 필요가 없다라고 봐도 될까요?
어, 사실 백신이 개발이 된다면은 뭐 진단 시장 자체가 줄어들 수도 있다라고 하는 시장에서의 우려가 있습니다. 이거는 좀 플루 백신하고 저희가 코로나십구 백신하고 좀 구분해서 봐야 되는데요. 플루 백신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이 효과, 예방과 관련된 효과가 오십 퍼센트 정도만 나온다 하더라도 사실상 충분한 예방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반면에 제가 아까 그 강연 조-, 도중에 말씀드린 것처럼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독감 바이러스보다 훨씬 더 감염력이 세기 때문에 코로나십구 백신의 효과가, 예방 효과가 특히 칠십 퍼센트 정도 이상이 나와야지, 어, 충분한 예방 효과가 있을 걸로 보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임상 삼 상 중인 코로나십구 백신들의 목표하는 예방 효과들을 보시면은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진 않아요. 그렇다는 것은 현재 임상 삼 상 중인 코로나십구 백신이 시장에 런칭된다 하더라도 충분한 예방 효과가 사실상 나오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여전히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진단 시장은 살아있을 것이다 라고 전망이 되고 있고요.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코로나십구 백신을 맞기 전에는 저희가 아마 진단을 한 번 더 받아야 되는 경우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백신에 있어서 가장 위험한 게 에이디이라고 하는 부작용인데요. 이 백신 때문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와 관련되어 있는 증상이 증폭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사실상 이거를 최대한 배제를 하기 위해서라면은, 어, 건강한 사람 대상으로만 해서 이 코로나십구 백신을 맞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때문에 백신을 맞기 전에도 이 진단에 대해서는 반드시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제 드디어 서 박사님이 긴장이 좀 풀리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벌써 말하는 속도를 보시면 다르다는 게 느껴지시죠? 예, 조금 더 진행됐으면 엄청난 말씀을 더 해주실 수가 있겠지만 지금 저희가 시간 관계상 이것으로 좀 마치도록 하고요. 향후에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저희 박사님의 여러 가지의 레포트라든지 아니면은 저희가 유튜브 컨텐츠 이런 부분을 통해서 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 일 부 시간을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이 부에서는 그래서 지금까지 강의를 오랫동안 들었는데 뭘 사야 되는 거야? 이제 이런 식의 궁금증이 있으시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총 요약을 해서 제가 삼성증권이 생각하는 글로벌 유망주 십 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저희 지나가는 광고 한번 보시고요. 제, 저의 마지막 요약 내용 한번 같이 해주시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